무슨 말이야 이게? 창립 40주년 기념 이벤트인데 창립 기념일보다 한 달이나 앞당긴다고?
마케팅팀 회의 중에 나온 제안인데요. 겨울 신상품 매출 증대와 직결되는 합리적인 면이 있어서 받아들였습니다.
합리적인지 아닌지는 최 부사장이 아니라 내가 판단할 일 아닌가? 더구나 판매와 연계되는 거라면 대리점 유통과도 협의해야 할 일인데 이런 중요한 사안을 부사장 전결이라니. 이런 식으로 결제 라인 무시하는 건 곤란하다, 부사장.
죄송합니다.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.
왜 무엇 때문에 이벤트 기간을 앞당겨야 하는 건지 이해 가능한 세부 기획안 다시 가져와.
알겠습니다. 최대한 빨리 결제 올리겠습니다. 이상하네. 저렇게 내놓고 티내시는 건 이모부 스타일이 아닌데.
네, 부사장님.
서지한 씨한테 창립 이벤트 기획안 보완해서 다시 작성하라고 하세요.